출애굽기 12장 1절에서 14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흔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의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고 묵상하는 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기간에 십자가의 의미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는 유월절 사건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 내용을 가지고 유월절 새로운 출발, 유월절 새로운 출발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새로운 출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경험되어진 유월절 사건의 진정한 내용이자 의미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새 출발, 너무나 많이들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 매월 초가 될 때마다, 또 매년 초가 될 때마다, 또 이제 학생들은 새 학기가 시작되었죠. 이럴 때 우리가 마음에 다짐하는 그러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좀 새롭게 출발해보자, 좀 이제는 달라져보자, 새롭게 살아보자, 조금 더 힘을 내보자 하면서 새롭게 출발을 하죠. 아주 드라마틱한 그러한 이 새 출발의 한 모범적인 예로 여러분 오프라 윈프리의 이야기를 우리가 많이들 듣곤 하지요. 오프라 윈프리 들어보셨습니까?
그분의 얘기를 잠깐 우리가 함께 생각하자면 흑인으로서 미혼모의 딸로 태어납니다. 가난한 집안에 태어나서 또 아버지도 없는 미혼모의 딸로 태어나서 성장하다가 9살에 사촌 오빠에게 성폭행을 당합니다. 그러다가 마약 중독에 빠지고 14살에는 스스로 미혼모가 됩니다. 그렇게 그리고 스스로 미혼모가 돼서 출산한 아기가 2주 만에 죽어버리는 그런 또 아픔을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몸무게가 100kg까지 가는 그런 고통스럽고 힘든 인생을 살다가 오늘날에 오프라 윈프리라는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오늘날에 이제 오프라 윈프리, 미국에서만도 그분의 토크쇼를 무려 2200만 명이 시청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어떤 책을 읽고 변화를 받았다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거나 내가 읽은 어떤 책이 좋다고 말하면 당장에 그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어버릴 정도로 막강한 영향력을 미국 사회 내에서 행사하고 있는 그런 분 아니겠습니까? 새 출발이라고 하는 것, 어떤 이런 극적인 전환점을 가능하게 하는 것, 이런 것이 새 출발이 아니겠습니까? 찢어졌습니다. 구겨져 버렸습니다. 망가져 버렸습니다. 9살에 성폭행을 당하고 마약 중독에 14살에 스스로 미혼모가 되었는데 아기가 죽고 술 마시고 허랑방탕하면서 몸은 100kg의 거구가 되어버리고, 거기다가 당시에는 더 인정받기 힘들었던 이 흑인으로서의 삶을 살았던 것이죠. 그러다가 정말 거듭난 흑인으로서의 멋진 삶을 지금까지도 영위하고 있는 이러한 새 출발. 이것이 사실은 이 기독교가 말하고 있는 복음 속에 감추어진 모든 사람에 부여하려는 새로운 출발이 복음 안에 담겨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프라 윈프리, 이분의 이 새 출발이 영적으로 보자면 어떤 의미를 줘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영적인 의미에서, 오늘 영적인 의미에서 새 출발이라고 할 때 과연 어떤 것을 의미하고 말하느냐? 세상적으로 번쩍번쩍하게 잘 나가는 삶으로 바뀌는 것. 지지리도 가난하고 없이 살았던 사람이 정말 그렇게 그런 호화로운 삶이 가능한, 소위 말하는 어떤 성공적인 삶으로 변화되는 것, 이런 것도 새 출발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하여 진정한 의미에서 새 출발은 무엇이냐? 자, 먼저 결론적으로 말하면 진정한 의미에서 새 출발은 새로운 가문이 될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가문이 될 때 새 출발이 되고, 어떤 새로운 가문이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영적으로 어떤 상태를 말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유월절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자는 것입니다. 자, 오늘 애굽에 내린 유명한 사건이죠. 애굽에 내린 10가지 재앙, 10가지 재앙 중에 9가지의 재앙이 끝나고 이제 하나님께서 마지막 재앙에 대해서 결정하시고 예고를 하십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부분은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이 내리실 마지막 10번째 재앙에 대한 내용과 그 재앙이 임하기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가르쳐주고 계시는 예고적인 내용이고, 우리가 읽지 않은 나머지 그 뒤에 부분에서는 실제로 그 예고가 구체화되고 실현되면서 애굽의 장자들이 다 죽는, 그러나 이제 유월절 사건이 여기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제가 여러분 주보를 우리 밴드에다가 토요일 날 올리지 않습니까? 그럼 그 보시고요. 성경 본문을 미리 한번 읽어보세요. 설교 본문을 한번 미리 한번 읽어보시고 충분히 좀 생각하시면서 본문을 묵상하신 다음에 주일 예배를 드리러 오시면 훨씬 더 말씀이 잘 들릴 거고 훨씬 더 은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막 막연히 와가지고 듣는 것보다는 미리 한번 말씀을 읽고 묵상하신 뒤에 오시면 좋겠어요. 자, 오늘 본문에서 이제 어린 양을 하나씩 잡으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죠. 가족 수에 따라서 1년 된 것을 잡아서 그 고기를 다 먹고 무교병과 함께 식사를 하는 것. 이게 지금 이제 유월절 식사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잡은 이 양의 피를 이 문 들어가는 입구, 양 기둥하고 그 기둥과 기둥 사이에 있는 이 인방에다가 우슬초라고 하는 이 식물에 피를 묻혀서 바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애굽의 장자를 죽이는 죽음의 사자가 내려와서 애굽 전역을 돌아다닐 때 이 어린 양의 피가 묻어있는 그런 집은 피해서 들어가지 않고 또 그 피가 묻어있지 않은 집으로만 들어가서 죽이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하시면서 이 유월절 사건이 있는 이 달을 너희 역사의 첫 번째 달로 삼으라 얘기하십니다. 첫 번째 달로 삼으라. 새 출발을 말하죠. 자, 이러한 내용들이 어떤 의미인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문에 들어가는 <clears throat> 문설주와 이 기둥과 문 인방에 피를 바르라는 얘기는 어떤 얘기일까요, 여러분? 피를 바르라. 새로운 가문의 출발을 말합니다. 어떤 가문이냐? 자, 피를 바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편합니다. 비유적으로 요즘은 온 대한민국의 집들이 이제는 대부분 다 뭐 어떤 빌라나 아파트가 다 되어가지고, 물론 단독주택도 들어 있습니다만은 옛날에는 우리가 단독주택을 집으로 살아갈 때는 집집마다 이 문 앞에, 문에 이 문패를 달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라고 하는 이 문패가 걸려 있으면 그 문패의 의미가 뭡니까? 이 문을 통과해 들어가서 이 주어지는 공간은 홍길동이라는 사람의 핏줄들이 모여서 사는 곳입니다 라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홍길동이라는 한 사람의 식구들이 모여서 사는 곳입니다. 홍길동이라는 이 사람이 호주가 되어서 그 호주 밑에 사는 이 핏줄들이, 호주 밑에 있는 핏줄들이 모여 사는 곳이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므로 이 어린 양의 피를 바른다라는 것은 어린 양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뜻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믿을 때, 그러므로 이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이름을 이제 문패로 걸면서 이제 이 뜻은 이 예수라는 이름의 예수라는 이름의 사람의 핏줄들이 모여 사는 집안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새로운 가문이 탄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핏줄들이 모여 산다. 그러니까 이 가문은, 이 어린 양의 피가 발려진 이 집들은 새로운 가문, 하늘의 핏줄들이 모여 사는 하늘 집안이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 이해가 되셨습니까? 하늘 집안의 사람들이 이제 거기서 태어나게 되고 이 하늘 집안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부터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이 새로운 삶, 새로운 가문의 새로운 출발을 하고 있는 지금 이 사람들의 상황. 자, 이 사람들, 지금 이 새로운 출발을 하려고 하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현재 위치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이 사람들은요, 출애굽하고자 지금 떠난 사람들이잖아요. 현재 노예의 신분입니다. 노예. 애굽의 노예. 노예로 살던 사람들이에요. 세상적으로 주어져 있는 어떤 지위라든지 재산이라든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 이 문패가 붙어 있는 그 집안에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가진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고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재산도 없고 지위도 없고 학벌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 한 분, 딱 한 분 가지고 지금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하는 겁니다. 뭐 노예 상태였으니까요. 아무것도 자기의 것이라고는 심지어는 자기의 생각조차 가질 수 없었던, 자유가 없었던 그런 노예 상태에서 이제 지금 주어진 것이라고는 어떤 문패와 같은 효력을 발휘하는 어린 양의 피를 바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하나님 한 분 딱 가지고 새롭게 출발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달을 너희의 첫 달로 삼으라. 이제 하나님과 시작하는 첫 시작, 새로운 출발이 되는 것이다. 자, 이게 바로 기독교가 말하는 새 출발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린 시절을 지나고 학창 시절을 지나고 사회인으로 발돋움할 때, 이제 새롭게 출발하게 될 때 그 이전에 많은 노력과 준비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회인으로 출발하는 어떤 이 출발 선상에 섰을 때 다른 사람에 비해서 좀 더 많은 것을 구비하고 좀 더 많은 어떤 조건을 출발의 조건으로 삼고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좋은 가문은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좋은 학벌을 챙기고 또 어떤 좋은 기술, 어떤 자격증, 학위 이런 것들을 준비물로 갖추고 출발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앞설 수 있다고 생각해서 가방끈을 길게 하려고 하고 학원에서 여러 가지 것들을 배우고 기술을 배우고 익혀서 자격증을 따려고 하고 애를 쓰면서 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런 인생을 살아가는 어떤 출발점에 서서 내가 갖고 있는 기본 조건을 다른 어떤 배경이 아니라 먼저는 하나님 한 분으로 삼는 것을 기독교인으로서 사는 새 출발이라고 한다고 말하는 것이에요. 자격증이 있습니다. 어떤 학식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다 뒤로 미루고 아무것도 없었던 노예 상태인 것처럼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하나님을 어떤 처음의 조건으로 갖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새롭게 출발합니다. 내가 무슨 중장비 기술 자격증을 가지고 삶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학위를 갖고 있다고 하는 것에서 학위와 더불어 학위를 조건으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하나님을 갖고 있다. 하나님과 함께 출발한다는 점에서 출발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새 출발을 의미하고 이것이 거듭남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과 함께 새롭게 살아간다. 새롭게 출발한다. 거듭났다. 그러니까 거듭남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갓난 아기가 처음으로 태어나가지고 만나는 대상이 누굽니까? 대통령입니까? 아니죠. 처음으로 만난 대상이 누구예요? 엄마죠, 엄마. 마찬가지로 기독교인으로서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 내가 처음으로 만난 대상이 어떤 나의 자격도 아니고 나의 능력도 아니고 내가 누구의 딸, 누구의 엄마, 어느 학교의 선생 이런 것이 아니라 처음 만난 대상이 하나님이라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라고 하는 것이 나에게는 이제 첫 번째 신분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이 내 정체성이 되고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있는 하나님의 가문의 사람으로 인생을 시작하는 걸 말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에 보면 이런 고백을 하잖아요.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고백을 하는데 빌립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약 321쪽에 있어요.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
바울의 고백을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 찾으셨습니까? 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자, 이 베드로가요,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었어요. 배경도 굉장했고 배운 것도 많고 유창한 외국어를 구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훌륭한 배경의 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런 고백을 한 거죠. 예수님을 알기 이전에 좋았던 자기가 가졌던 모든 배경들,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게 되었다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것을 내가 예수님을 알고 나서 알게 되었기 때문에 나머지 자신의 배경은 그 예수님을 아는 것, 예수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렇게 그러면 하나님과 더불어 새 출발을 하면 이전에 내가 쌓아왔던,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쌓아왔던 모든 것들은 다 무효화되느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지 않죠. 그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가장 아름답게 활용하도록 지혜도 주시고 활용할 수 있도록 사람도 만나게 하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가장 귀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이에요. 그럼 왜 새 출발이 중요하냐? 이전에는 나를 위해, 세상에서 성공하는 나를 위해, 죽으면 끝나 없어져 버릴 이 세상 성공을 위해서 살았다면 이제는 영원한 하나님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갈 것을 목표로 수정하고 영원한 것을 추구하며 영원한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잖아요. 바울도 그의 모든 배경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이 고백은 했지만 예수 만나기 전 바울의 모든 배경들이 다 쓰임받게 돼요. 그래서 전도 여행도 유창한 외국어를 써가면서 할 수 있었고, 그래서 바울이 아시아를 떠나서 유럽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유창한 헬라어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 신약 성경 중에서 13권이라는 엄청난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는데 쓰임받을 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잠시 있다가 없어질 것을 우리가 추구하느냐, 영원한 하나님의 것을 추구하느냐, 이 가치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바울은 어마어마한 자신의 배경을 배설물로 여길 정도로 그리스도를 가장 고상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위해 인생을 송두리째 헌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출애굽기 7장에서부터 보면 오늘 본문 앞에 7장에서 11장, 세븐일레븐이죠. 세븐일레븐이 이제 10가지 재앙에 대해서 나오는데, 출애굽기 7장에서 보면 죽음의 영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 세상을 심판하고 있지 않습니까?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애굽을 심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이름의 문패가 걸려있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내는 이 어린 양의 피가 발려있는 집에는 안 들어가요. 이 집에는 안 들어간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제 하나님의 문패가 걸려있는 집에서 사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 피를 마음에 바르고 이제 그리스도의 가문의 사람이 되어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자, 오늘 본문에 계속 보면 무교병을 먹는다 그러죠. 무교병. 무교병을 먹는다 그래요. 무교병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누룩이 들어가 있지 않은 것입니다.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떡이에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먹는 게 뭐냐 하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살을 붙여 불에 구워 먹고 무교병을 먹는다. 무교병을 먹는다고 하는 말이 의미하는 것은 여러분, 내 머릿속에 이 세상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누룩들, 이 세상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교훈, 여러 가지 사람들의 말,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교훈을 누룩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말하는 교훈들이 들어와 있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의미로. 무교병. 무슨 얘기냐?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돈이 많을수록 좋다. 이게 세상 교훈이죠. 이것이 들어온 상태에서, 이 누룩이 들어간 상태에서 우리가 말씀의 떡을 먹어요. 돈이 많으면 좋다. 그러니까 이 말씀의 떡이 변질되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의 떡을 우리가 어떻게 먹느냐, 어떻게 받아들이냐 하면 돈 잘 벌 수 있는 방법이 이 말씀의 떡 안에 들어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복 중에 건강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게 세상 교훈인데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이 말씀 속에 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원래 의미, 본의에는 진리에는 관심이 없고 그냥 이런 방식으로, 자기들의 방식으로, 자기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성경을 보려 하고 해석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형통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형통.
형통이라고 하는 말은요, 의미적으로 이래요. 하나님의 뜻이 막히지 않고 이루어지는 것이 형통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생각하기를 형통이라고 하면 성공하는 것, 어떤 좋은 대학에 들어가는 것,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 이런 걸 형통이라고 생각해서 이게 누룩이 되는 거예요. 이게 누룩이 돼서 우리 안에 들어와서 말씀의 떡인 이 성경 말씀을 먹고 듣고 전할 때 이미 우리는 성공을 향해 가고 있는 겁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법칙, 마치 이런 것들이 성경을 해석하는 원리가 되어버려요. 이게 바로 뭡니까? 누룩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새로운 출발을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삽니까? 세상에 어떤 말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완전히 누룩이 섞인 빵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하늘의 말씀이 떨어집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대지도자로 기억되는 모세가, 자, 지금 현재 애굽왕 바로와 대치하고 있죠. 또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들 앞에 서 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도 있고 애굽왕 바로도 있고 많이 있지만 지금 모세는 누구의 말에만 귀를 기울입니까? 다 귀를 닫아버리고 하늘에서 떨어지는 말을 듣고 사람들에게 전하잖아요. 하늘에서 전해지는 말씀의 떡을 먹고 그리고 밖으로 나가서 전합니다. 자, 피를 바른 집에는 세상의 기운이나 세상을 심판하는 기운이 들어오지를 못합니다. 그럼 반대로 우리가 세상과 단절하고 사느냐? 아니에요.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죠. 우리는 모두가. 빛과 소금으로 세상 가운데서 살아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므로 세상과 단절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가문, 하나님이라는 문패가 걸려있는 집안 사람들을 통해서 하늘의 은혜가 이제 세상 밖으로 밀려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크리스찬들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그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은혜를 끼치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자, 노아의 방주에 역청을 발라서 세상 것들, 홍수가 그 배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셨던 것처럼 마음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를 때 세상을 심판하는 기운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이 세상 기운에 휩쓸려 살아가는 사람들을 심판하는 10가지 재앙, 죽음의 영이 들어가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안에 세상 기운이 들어와서 세상의 교훈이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떨어져서 그 말씀이 세상으로 은혜를 끼치며 우리가 나아가면서, 세상으로 나아가면서 은혜를 끼치며 살아가는 것. 이게 하늘 가문의 사람들의 삶의 이유요, 새 출발에서 이루어지는 삶의 내용이 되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기도문에서처럼, 주기도문에 이런 기도가 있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하늘에서도 이루어지다. 무슨 얘기입니까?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무슨 얘기입니까? 하늘에서 일어난 교훈과 계획이 하늘에서 다 완결되어진 것처럼 땅에 내려와서 땅에서도 번져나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을 통하여 하늘의 은혜가 세상 가운데로 흘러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렇게 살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에서 칭찬받고 은혜를 끼쳐야 될 이 한국 교회가 크리스찬들이 욕을 먹고 있는 것이잖아요, 현재. 이 고난주간을 이제 앞두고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어린 양, 이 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피와 살을 상징하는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어린 양의 살을 먹는다. 그리하여 새 출발을 한다. 이제 유월절의 바른 의미를 깨달으셨습니까? 유월절의 바른 이해는 이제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의 영적 가문, 예수님의 가족이 되어서 우리 안에 마치 예수님의 유전인자가 흐르게 되면서 새로운 출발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적 유전인자가 흘러가고 있다. 이게 뭡니까? 성령님의 역사를 말합니다. 하나님과 한 몸이 되고 연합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교병을 먹는다. 이 세상 교훈이 들어온 것 말고 하나님의 교훈을 가지고 세상 교훈을 물리치고 세상 교훈을 이겨나간다. 이것이 바로 새 출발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 마음의 문설주에 다 주님의 피를 바르는 겁니다. 주님의 피를 바르고 살아갈 때 세상 기운이 들어오지 못하고 하늘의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이 세상에 흘러나가는 은혜를, 이 은혜를 이 세상 가운데 흘려보내는 그런 하나님 가문의 사람들로서의 새 출발이 모두에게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제까지 인생이 찢겨지고 구겨지고 망가지고 자식들을 봐도 자녀들을 봐도 남편을 봐도 아내를 봐도 우리 사는 세상을 봐도 뭐 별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고 별 볼 일이 없는데 우리의 모든 삶이 어린 양의 죽음에서 다 해결되어 버린 것이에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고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리스도와 함께 다 죽었다. 과거의 죄악된 삶, 더러운 삶이 이제 다 죽었다. 이제 나는 그리스도의 피로, 그 보혈로, 어린 양의 피로, 그 보혈로 인해 깨끗하게 되었다. 이 유월절의 의미를 깨닫고 내 안에, 우리 가문에 예수님의 유전인자가 흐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우리 더 라이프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실 텐데요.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